드디어 싼타페 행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모저모TV의 병입니다. 오늘은 역대급으로 빠른 페이스리프트죠. 신형 싼타페가 출시를 했는데 지금 쏘렌토 덕분에 이렇게 빨리 출시가 된 것 같아요. 현대에서도 불이 붙은 것 같은데 지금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있을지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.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싼타페 끝판왕 출시를 드디어 했고요. 그릴부터 보이는 이 모습이 좀 약간 망둥어? 좀 약간 팰리세이드보다 낮은 망둥어 느낌인데 뭐 탐켄치 같다는 말도 있고요. 지금 뭐 현대에서 뭐 해산물집 하나 차릴 것 같은데 느낌은 이쁩니다. 사진으로 다 안 담겨요. 이게 실제 사진이랑 실제 이 모습이랑은 좀 분위기가 틀려요. 그릴은 아래 끝까지 연장이 되어 있고 약간 통일성 주는 모습 이쁩니다 이게. 그리고 라이트는 총 5개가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건 뭐 싼타페 TM 후속이라서 T자인가요? T. 이게 뭐 좀 토르 망치 같은 모양에다가 볼보 따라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. 뭐 전체적으로 현대 마크도 있고 뭐 번호판도 있고 그릴도 있고 라이트도 있고 이 정도면 그냥 다 있는 겁니다. 이 정도면 다 있어요. 그럼 사이드를 한번 가보시죠. 사이드는 뭐 제가 볼 때 TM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냥 뭐 문짝 두 개 다 달려있고 사이드 미러 있고 휠이 좀 색다른데 이게? 패턴이 좀 독특하네요. 이게 약간 엣지 있는 느낌? 좀 더 빨라 보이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. 이게 18인치 휠이죠. 참고로 제 허리는 30cm입니다. 자, 지금 엉덩이로 보러 왔습니다. 엉덩이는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게 저는 이겁니다. 이거 이 태양 마크. TM에서는 여기 없었는데 다시 페이스리프트 된 제품부터는 이게 나온다고 합니다. 요거 사실 싼타페 상징이죠. 요게 없으면 좀 허전한 느낌 좋고요. 그리고 또 보이는 게 이 가운데 라이트 라인인데 요건 속임수예요. 사실 현대에서 꼼수 부린 건데 요거는 불빛이 안 나옵니다. 불빛 안 나와요. 요거 좀 아쉽고 뒤에도 뭐 마찬가지로 뭐 번호판도 있고 다 좋습니다. 번호판도 있고 좋은데 자세히 보여야 될 게 있는데 뒤에 후방 카메라가 중간에 안 있고 조금 왼쪽에 있어요. 요거 좀 약간 불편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 왜 이렇게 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건 좀 아쉽습니다. H트랙? 이건 뭐지? 자, 이제 엉덩이는 여기서 끝났고 이제 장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장기를 개봉합니다. 와, 이거 넓습니다. 이게 요즘 차박들 많이 하잖아요. 아, 이렇게 하긴 해도 좁은데 여기서 보면 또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2열 시트를 밀 수가 있어요. 이를 누르면 오토로 이렇게 내려갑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눌러주면은 완벽한 카박이죠. 이러면 여기서 이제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여기 뭐 탭 하나 놔두고 여기 뭐 친구분이나 여자친구분 놔두시고 이렇게 하시면 아주 편안하게 휴가 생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중간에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중간에는 이게 지금 이음새가 중간에 있긴 한데 똑같아요. 그냥 여기랑 여기랑 느낌이 큰 차이가 없어요. 와, 이게 원래 보통 카박 하시면은 트렁크에 평탄한 매트 하나 깔고 하시는데 이거 필요 없어요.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냥 필요한 거 비계, 덮는 이불 하나면 됩니다. 자, 엔진룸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. 엔진룸은 여기를 당기고 이렇게 열면 됩니다. 뭐 남들 다 여기를 저도 한번 열어봤는데 뭐 엔진룸, 이제 한번 보면 여기 이 마감재가 이거 실제 판매하시는 차량 아닌가요? 이거? 상용 차량 아니에요 이거? 마감이 뭐지 이게? 하자인가? 제품 하자인가 아니면 뭐 결함인가? 뭐 선 숨기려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. 구매하실 분들 이거 좀 자세히 보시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? 구멍이 너무 넓어요. 손가락 4개까지 들어갑니다. 이거 벌레들 집합수 되겠는데요? 안에 그냥 우글우글 할 것 같아요. 어디 뭐 도로 한번 크게 나갔다 오면 이거 안에 청소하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구매하실 분들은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하시고 꼭 하셔야 됩니다. 실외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모저모TV의 병이었습니다. 주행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가장 큰 변화점이네요. 원래 큰 변화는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은데 전이랑 거의 비슷해요. 그냥 비슷한데 여기 기어봉이 없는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. 근데 지금 주행을 직선거리로 지금 한 200m쯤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느껴지는 게 있어요. 엉덩이 안마가 <laughs> 굉장히 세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거 뭔가 그 하단 진동이 많아요 이거. 근데 차가 좀 커서 그런가? 좀 뭔가 묵직하게 좀 약간 당기는 느낌? 좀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. 참고로 제 차는 아반떼 XD 05년식입니다.
주행거리 30만.
약 500m 앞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저는 제게 정이 들어가지고 제게 나는데 뭐 이것도 주면 탄다? 그 정도? 그건 거짓말이고 이 차가 훨씬 좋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말도 안 되는 비교고요. 너무 내 거 타다 이거 타서 그런가? 진짜 승차감 좋은 것 같아. 아우, 잘 나갑니다. 잘 나가. 지금 포인트, 차선 바꿀 때 이제 카메라로 나와주는 이런 포인트. 사실 뭐 여러 군데 차도 있었지만 이것도 뭐 나름의 매력이죠. 하, 근데 차력이 너무 더워가지고. 현대 물 한 사발이, 현대에서 준 에비앙인가요 이거? 내추럴 미네랄 워터 한 사발이 조지겠습니다. 더 테라라이브 하정우급 물먹방 밟아보겠습니다. 아, 사운드 좋아요. 이거 뭐 쓸데없는 기능이 많은데 제 아반떼는 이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터널을 진입하는데 자율주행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도 좀 올려보면 안 나가죠? 왜냐면 차간 거리를 조절하기 때문에 속도를 올려도 쉽게 안 나가요. 차선은 지금 맞춰지고 있습니다. 아반떼 XD 타다가 이거 타니까 훨씬 좋은데요? 근데 뭔가 타다가 잠 올 것 같아요. 해보니까 완전 좋은데요 이거? 솔직히 저는 이 기능이 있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안 쓰려고 했어요. 왜냐면 난 무서워가지고 쓰기 싫었거든요. 아, 근데 원래 좀 기어봉 잡고 이제 왼손으로 운전하고 기어봉 잡고 페달 밟는 맛이 있는데 이건 그게 없네요. 아반떼 X는 그게 쌉 가능하거든요. 팰리세이드랑 소렌토랑 요거 중에 고민 많이 될 것 같은데 사실 그거 두 개가 이미 나왔잖아요. 나왔을 때는 이제 요게 사진만 보고는 아, 저건 아닌데 하시는 분 많을 텐데 아까 제가 외관 보고 지금 주행 중인데 상당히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상당히 괜찮아요. 제가 올 때 팰리세이드를 타고 행사장에 갔는데 지금 진짜 방금 펠리 타고 지금 이걸 타보니까 고민되긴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뭐 삐까삐까한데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신차에다가 가격 보고 다 따져보면은 저는 싼타페 페이스리프트.
약 1km 톨게이트입니다. 왼쪽 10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역시 차는 싼타페죠. 4인 가족은 싼타페가 솔직히 국민 SUV잖아요. 사실 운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? 히터와 에어컨. 굉장히 빵빵합니다. 추워요 지금. 추워요 추워. 댓글에 할 말이 그렇게 없냐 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. 그냥 차 좋아요. 잘 나가고 하자 진짜 없어요. 운전 주행 중에는. 아, 엉덩이 안마? 그거 하나. 좀 당겨주는 느낌은 좋아요. 좀 약간 전기차 같이 좀 이렇게 뒤로 당겨주는 이런 느낌? 그거는 좋은데 좋습니다.
근데 이게 좀 타다 보니까 감독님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바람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, 바람소리? 그게 풍드럼이라고 하나요? 바람소리 좀 나는 것 같아. 쏴 하는 소리가 지금 납니다. 쏴 하는 소리.
거슬릴 정도인가요, 좀?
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귀에 스치는 정도? 또 이제 한 10분 타다 보면은 생각 안 날 정도의 소음입니다. 저도 아빠가 된다면 진짜 이런 차 한번 타보고 싶네요. 제가 돈 주고 돈 모아서 사고. 일단 도로주행은 100점 만점에 엉덩이 안마, 이제 바람소리 다 감안하면 차린이가 느끼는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고속 국도주행 85점입니다.
XD는 몇 점이에요?
XD는
약 700m 앞 원형 사거리에서 X 방면 좌회전입니다.
양심 있게 82점 하겠습니다.